인사이트 장영준 기자. 흥국생명이 팀 내 불화로 시끄러운 가운데 배구 선수 김연경이 화두로 떠올랐다. 그는 국내 여자 배구의 발전을 위해 다년간 외로운 싸움을 이어온 스타로 유명하다. 특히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에서 논란이 됐던 김치찌개 회식은 여자 배구에 대한 그의 강한 애정을 실감하게 한다. 과거 김연경을 비롯한 우리 대표팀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고도 김치찌개집에서 회식해 부대접을 받았다는 논란이 제기된 바 있다. 강호 중국을 꺾은 이십 년 만의 우승이었지만 배구협회는 예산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회식 장소로 김치찌개집을 예약했다고 한다. 이에 화가 난 김연경은 직접 사비를 털어 선수단을 고급 레스토랑에 데려간 것으로 전해졌다. 김연경은 해당 소문에 관해 과거 티비조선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별다른 부정을 하지 않았다. 그는 아무래도 우리가 오랫동안 못 따다가 딴 것이라 기대감이 있었는데 김치찌개집이라 실망했던 것 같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그래도 배고프니까 선수들이 잘 먹었던 거로 기억한다며 그 당시 선수단의 표정이 좋지는 않았지만 잘 먹었던 거로 기억한다고 덧붙였다. 한편 김연경은 최근 이다영, 이재영 선수의 폭로로 불화설에 휩싸인 바 있다.